승리를 향한 아름다운 비행의 순간. You live 요넥스.
혼합복식에서의 여자 파트너의 리시브 위치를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혼합복식에서 여자 파트너의 리시브 위치는 복식에서랑 똑같습니다. 이미 전위 쪽을 커버해야 되는 상황이 이제 여자 파트너의 상황인데, 이미 여자 파트너가 앞에 있기 때문에 상황에 대한 어떤 변동은 없습니다. 다만 그 위치가 약간씩 틀릴 수가 있지만 하나의 기준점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자, 옆으로 작은 걸음으로 두 발자국을 옆으로 가고 뒤로 두 걸음으로 나간 상태에서 위치를 잡게 되면 대략적인 위치가 나오는데, 우리가 그 센터 라인하고 사이드 라인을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대략적으로 한 4등분에 해당되는 그 위치가 되거든요. 4등분. 그래서 4분의 1 지점, 4분의 1 지점에 뒤로 두 걸음, 숏 서비스 라인하고 롱 서비스 라인이 대략적으로 3분의 1 되는 그 지점에서 여러분들의 여자 파트너의 서비스 리시브 위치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여자 파트너가 위치를 잡았는데, 위치를 잡은 이 위치가 조금 더 앞쪽으로 될 수도 있고 조금 더 뒤로 나갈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롱 서비스에 대한 확신이 없다 그러면 좀 지금처럼 뒤로 나가야 되고, 롱 서비스는 어느 정도 되는데 숏 서비스는 좀 자신이 없다 그러면 조금 앞쪽에 붙어서 롱 서비스에 대한 대비를 하면서 숏 서비스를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위치를 잡아주시면 되거든요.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기준은 대략적인 기준이고, 그 위치가 내 습관에 맞춰갖고 좀 틀리다 그러면 그 틀린 부분이 틀린 게 아니고 내 습관에 맞춰서 경기하실 때 자리를 잡으셔도 된다는 거죠. 그렇지만 숏 서비스에 대한 부분이 잘 안 되는데 자꾸 앞으로 들어가도 안 되고, 롱 서비스에 대한 부분이 잘 안 된다고 그래서 너무 뒤쪽으로 가게 되면 이 앞쪽 서로 반대되는 공간은 어떻게 처리할 수 있는 요령이 안 생기거든요. 그래서 숏 서비스와 롱 서비스를 적절하게 처리할 수 있는 그 위치를 잡아주셔야 됩니다. 오른쪽도 그렇지만 왼쪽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왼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왼쪽은 오른쪽하고는 약간 틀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신 것처럼 이제 걸음걸이에 그 반걸음이 하나 더 들어갔는데 쉽게 쉽게 보면 센터 라인하고 사이드 라인의 정중앙인 위치하고 뒤로 나갔을 때 숏 서비스 라인하고 롱 서비스 라인의 3분의 1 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신 것처럼 오른쪽 서비스 구역에서는 센터 라인 쪽으로 좀 붙어야 되고 왼쪽 서비스 구역에서는 센터 라인 쪽으로 붙기보다는 거의 그 사이드 라인하고 센터 라인하의 정중앙 정도에 붙는데 그것은 공간에 대한 어떤 효율성 때문에 그럽니다. 그래서 위 위치 이미 남자 파트너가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준비하고 있는 상태에서 여자 파트너가 이 위치를 잡았을 때 지금 여러분들이 보신 것처럼 복식에서 포메이션을 서비스 리시브를 할 수 있는 포메이션을 잡았을 때 지금 모습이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남자 파트너가 서비스를 넣거나 서비스 받을 때의 포메이션이 약간 틀릴 뿐 여자 파트너가 서비스를 넣을 때나 서비스 리시브를 할 때 이 상황에서는 복식에서의 그 포메이션이랑 똑같다는 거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시고 실제 경기에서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